안녕하십니까, 물망초입니다. 오늘은 정월 대보름날인데요. 오곡밥하고 나물이 생각이 나서 오곡밥을 먹으러 왔는데 와보니까 나물은 준비는 안 됐고 밥은 오곡밥이네요. 그렇다고 단골집을 일어나서 나갈 수도 없고 나물은 아니지만 밥이라도 오곡밥이니까 여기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꽁치 묵은지 조림. 오뎅. 요즘 한국은 어떻습니까? 오미크론 환자가 무지하게 발생을 해서 기저질환 있으신 분들이 지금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캄보디아도 오미크론 환자가 1일 한 400에서 500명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떡군찌랑 1년에 한 번 먹는 오곡밥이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오곡밥 자주 먹는 것도 아니고 1년에 한 번 먹는 거니까 기회가 있을 때 많이 먹으려고요.
많이 드셔. 많이 드셔.
많이 먹잖아.
1년에 한 번 먹는 오곡밥 두 그릇 먹었습니다. 두 그릇. 또 내년까지는 먹을 기회가 없으니까 두 그릇, 두 그릇. 아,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